조금 내 피부에서 은은하게 올라오는 것 같은.
아, 좀 더 알려줬으면 좋겠는데.
맞아요.
제니 공항 블러셔.
맞아요. 실물 깡패여가지고 뭐 난 것만 들어가면 된다.
맞아.
근데 들어가요, 진짜로.
오.
바르니까 그 팥죽색을 잡더라고요, 이게. 닳고 달아불었어. 두피 마사지가 그래서 가장 중요하다, 리프팅에. 여자분들한테서 가장 많이 물어본.
피드백을 많이 받으셨구나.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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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늘은 제가 또 피 엄청 좋아하는데 <laughs> 연락을 브랜드에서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같이 파우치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네, 저도. 음. 음. 저는 피부 타입은 중건성 타입이고 제가 퍼스널 컬러는 한 번 받았는데 제가 가을 뮤트로 나왔어요.
오.
근데 음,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 쓰는 게.
<laughs> 예, 예.
그러면 바로 하나씩 꺼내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음. 네. 피 쿠션 글래스.
아,
일단 저는 촉촉한 피부 표현을 굉장히 선호하는데 번들번들거리고 개그림 나는 그런 광채 피부보다는 조금 내 피부에서 은은하게 올라오는 것 같은 그런, 예, 고급진 그런 스파한 것 같은, 저도 실제로 그런 피부 표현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고급진. 그쵸, 그쵸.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촉촉하게.
어, 아, 여름에도 그럼 상관없이.
네네네 네. 저는 매트한 거는 정말 못 쓰는 타입이어가지고 저의 그런 니즈를 완벽하게 구현해주는.
어. 아, 그 정도. 이거 혹시 몇 호 쓰세요? 담당자님은?
저는 삼 호. 제가 피부가 딱 이십삼 호의 정석이어가지고 제 피부에 살짝 화사하게 올라오더라고요.
오. 오. 아.
소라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제형 자체가 굉장히 얇아요.
음.
피부에 발랐을 때 내 피부인데 뭔가 피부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커버력이 엄청 극상은 아니에요.
어.
제형 자체가 얇기 때문에 레이어드를 하게 되면 커버력도 조금 더 쌓을 수 있어가지고 본인의 피부에 맞춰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는 굉장히 얇고 투명하다라는 거. 그리고 또 제가 이 제품이 좋은 이유가 촉촉한 쿠션은 상대적으로 제형 자체가 묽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darkening 현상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음. 오.
제가 썼던 촉촉한 쿠션 중에 가장 darkening이 적은 쿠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제형이 워낙 얇다 보니까 darkening도 적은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아. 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얼굴이 볼따구? 이 주위가 <laughs> 볼따구 맞죠?
음. 볼따구. <laughs> 볼따구요. 네, 그럼요.
네, 네, 네.
볼따구. 볼따구에 찍히는 거 이런 거.
그거가 굉장히 저는 예민하거든요.
오.
마스크 뭔가 벗었을 때 부끄러우신 분들 있잖아요. 많이 찍혔을까?
음.
근데 이거는 그런 느낌이 현저히 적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냥 두드리기만 하면 바로 처음 발랐던 그 표현 그대로 하게 돼서 너무 좋은 쿠션인 것 같더라고요.
음. 맞아요.
소라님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유튜브를 많이 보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봤을 그런 쿠션인 것 같아요. 쿠션 일 등도 잠깐이지만 실시간 랭킹에서 <laughs> 하긴 했거든요.
어. 잠깐 이제 <laughs> 솔직하시네.
예.
좋아요.
저희 피 제품 중에서 저는 가장 자신 있게 하나만 써야 된다라면 저는
어, 맞아. 이거? 오. 아, 근데 진짜 좋아요.
음.
그리고 저는 항상 안타까운 게 피 진짜 저 구독자분들 다 아실 거예요. 저 신제품 나올 때마다 써보면 전 다 좋았거든요?
음.
아, 좀 더 알려줬으면 좋겠는데.
맞아요, 맞아요.
틴트 이거는 본품이고요. 이거는 미니어처인데 이렇게 사용감이 꽤 있죠. 또 글래스 쿠션이랑 동일하게 글래스 라인이라고 해가지고 촉촉한 틴트로 올해 사월에 출시된 제품입니다. 이게 반응이 굉장히 좋았던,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컬러는 일 호 캔디 버블이랑 삼 호 언네임드 B. 응.
언네임드 B도 진짜
어, 이거 진짜 유명하죠. 일 호 먼저 제가 진짜 많이 썼거든요.
이거 그리고 남자분이 써도 돼요.
응. 맞아요.
이게 겉에가 너무 핑크스럽게 나와서 그렇지 아니에요.
맞아 맞아. 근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보일까요?
어, 네, 보여요, 보여요. 진짜 자연스럽고.
어, 진짜 자연스러운 핑크 코랄 느낌인데 사실 저의 제 입술에서는 그냥 핑크로 발색되거든요.
오,
뭔가 내추럴한 메이크업, 파데프리. 쌩얼에 바르면은 이거는 톤이 타지 않는 컬러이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아무것도 하나씩 구매하셔야 되는 그런 컬러입니다.
너무 자연스러워. 맞아, 맞아. 맞아. 어, 저 광박. 그리고 이게 약간 시간이 지났을 때가 더 예쁘게 이렇게 뭔가 광택감이 딱 올라와요.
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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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택이 되게 오래 가요. 근데 오래 가는 이유가 삼중 오일막으로 제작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제형을 바르잖아요. 그럼 그 위에 오일이 세 가지가 레이어링 된 거예요.
어.
말을 하시거나 음료를 마시거나 식사를 하셨을 때 그 삼중으로 레이어드 되어 있는 오일들이 깨지면서 그래서 계속 광막이 남아있는 거예요.
아, 오, 신기하다.
맨 마지막에 남아있는 레이어가 깨질 때까지 아, 좀 끈적끈적한 틴트 아니야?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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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전혀.
네.
그래서 어떤 유튜버 분들은 이거 리뷰하실 때 틴트 아니고 컬러 립밤 같다라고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아, 오, 야,
두 번째로는 언네임드 B. 조금 연한 핑크라면은 이거는 물먹인 장미. 이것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안 나.
너무 많이 쓰셨어, 이것도.
어, 어.
<laughs> 아, 진짜 안 나.
잠깐, 아, 이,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 진짜 찐 사용감으로 갖고 오느라고 조금 더 붉고 장미스러움이 있어가지고 조금 더 입술에 생기를 주고 싶을 때 어떤 분은 이거 웜 톤이라고 하고 어떤 분은 이거 쿨 톤이라고 하시는데, 그래서 저는 그냥 각자 톤에 상관없이 본통은 사무실에서 쓰고 미니어처는 그냥 주머니에 들고 다니면서 써요.
아, 네. 어, 어, 어. 음. 어, 헉, 알아서. 아, 갖고 다니면서.
진짜 꼭 이 두 개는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맞아.
갑자기 급발진.
갑자기 급발진하셨어.
<laughs> 어, 착색도 보여드려야 되는데 살짝만 보여드릴까요?
어, 어, 네, 그렇게만 살짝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왜냐면 거의 그 색 그대로.
음.
아니, 저 오늘 그 오 호 있잖아요.
아,
오 호 썼단 말이에요, 저.
이거 런미라이트.
아, 이름도 잘 지으셨어.
어, 제가 지었어요.
런미라이. <laughs> 진짜요?
응.
대박! 너 이거 너무 잘 지으셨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지었어요.
아?
<laughs> 그리고 세 번째로 계속 피만 소개해드리는데 진짜 이제 마지막 블러셔인데 저희가 컬러는 총 다섯 가지가 있는데 가장 잘 쓰는 컬러는 일 호 비포 블러싱.
어, 음. 이거 저희 구독자 파우치에서 나온 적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진짜요?
네, 네.
그냥 컬러만 보면은 되게 엄할 것 같고 더워 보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아닙니다.
하지만 아니다.
이것 봐, 이 피부에 올리면 맞아요, 맞아요.
이거 약간 그 텐저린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제 피부가 살짝 노란데도 불구하고 이게 조금 뜨는 느낌 없이 엄청 자연스럽거든요.
맞아요. 음, 음.
그리고 이게 보시면 젤리 타입 블러셔예요.
맞아요. 누르면 이렇게 살짝 냥냥냥 이렇게 들어가는.
어, 누르면 이렇게 들어가요. 어, 시중에 블러셔가 파우더 타입이 가장 많긴 한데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꾸안꾸, 내추럴한 그런 느낌을 파우더 타입으로 내기에는 조금 거리감이 있더라고요.
맞- 음.
그리고 그렇다고 또 크림 타입을 내자니 너무 무르고 그 딱 중간을 저희가 개발했거든요. 사실 이거는 신제형이에요.
지금 발색을 살짝 보는데 제니 공항 블러셔
음.
맞아요.
약간 그 소로 약간 그 느낌이 살짝 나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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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삼 호는 이제 하이키 해피니스, 저희 블러셔 중에 가장 잘 나가는 컬러입니다.
오, 인기템. 약간의 핫핑크 느낌이 은은하게 드는, 은은하게.
맞아요. 맞아. 피부에 올리면 불그스름한 느낌을 정말 잘 낼 수 있는 블러셔예요. 저희 팀 막내가 이거를 지을 때 뭔가 진짜 너무 극강의 행복함이 딱 달아올랐을 때 상기된 얼굴의 표현을 하고 싶다라고 해서, 근데 딱 그런 느낌이에요.
귀여워. 어. 응, 응.
이제 가장 최근에 출시된 그 블러셔인데, 사실 저희가 블러셔를 정말 기똥차게 개발을 잘 했는데 다 진짜 숨은 꿀템인데 엄청 이렇게 대박을 내진 못하고 있었는데 이 아이는 출시되자마자 품절됐습니다.
맞아요. 맞아, 꿀템인데. 어. 너무 잘 만드셨고, 이거 제가 오늘 쓰면서, 어, 이거 발레리나 팝이랑 좀 비슷하다.
음. 맞아요, 맞아요. 이런 젤리 타입 블러셔가 컬러를 잡기가 어렵거든요. 제형 특성상 담당 비엠분이 귀엽고 이런 컬러를 내셔야 된다라고 해서 낸 컬러고, 이 하이키 해피니스보다 조금 더 여리여리, 더 뽀용한.
오. 그러다, 어, 이거 맞아.
아, 어, 이거 너무 예쁘.
발레리나 팝 같아요, 정말.
이거
그거를 확실히 더 자연스럽게 쉽게 표현하고 싶을 때 이거 쓰면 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요청을 워낙 많이 받아서 저희가 십일월에 올리브영에 입점을 하게 됩니다.
헉! 오!
오프라인에도 입점을 하게 돼요. 그래서 저희 쿠션이랑 <laughs> 이 블러셔랑 <laughs> 블러셔랑 같이 여러분들 꼭 테스트 해보셨으면 좋겠고, 실물 깡패여가지고 이거 실제로 한번 발라보시면 아, 이래서 담당자분이 그렇게 추천을 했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laughs> 박수! 음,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 다음에는 컨셉별로 조금 준비를 해왔어요. 첫 번째로는 제가 요즘 자주 쓰는 비타민 세럼, 하나는 넘버즈인 오 번 잡티 이별 세럼, 하나는 닥터솔루션의 내추럴 비타C 세럼입니다. 저는 비타민 세럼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어.
평소에는 그냥 수분 제품만 쓰다가 아, 나도 이제 조금 그런 흔적 관리, 미백 관리를 조금 해볼까 싶어서 찾아보다가 비타민 제품이 되게 자극적인 제품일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최대한 순한 걸로 조금 써봐야 되겠다 해서 여러 개 사가지고 테스트 해보다가 정착한 제품입니다.
네. 음. 맞아요.
근데 왜 두 가지냐 하면은 밤낮 나눠서 쓰는 제품이고요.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밤에 쓰는 제품이에요. 이거는 살짝 젤 타입이에요.
오, 그러네요.
흡수도 굉장히 빨리 되는 제품인데 엄청 순해요.
오.
그냥 수분 세럼 바르는 느낌이 나고, 그리고 제가 지금 거의 한 통을 다 썼는데 이거 쓰고 살짝 뭔가 안색이 맑아졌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게요.
근데 이거는 저의 그냥 기분 탓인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거를 밤에 쓰는 이유는 아침에 쓰면은 경우에 따라서 살짝 밀릴 수 있는 제품이어서, 왜냐면 젤 타입이다 보니까.
개인, 그죠? 그럴 수, 음. 어, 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형이 조금 쫀쫀해요. 그래서 이거는 화장을 조금 잘 먹게 하는 제품이어가지고 향은 조금 호불호가 있을 수 있어요.
오. 아, 그러, 어, 어, 오.
이거는 살짝 그 비타민 특유의 그 향이 나는데 이거는 되게 향도 상큼한 레몬향 나가지고 점성이 있고, 이거는 시간이 지나고 좀 흡수되면 조금 쫀쫀해지거든요.
비타민 향이 나네요. 아,
그래서 그 위에 크림 가볍게 바르고 메이크업 하면은 굉장히 화장이 잘 먹더라고요.
어,
이거 오늘 제가 파우치 영상 때문에 찾아봤는데 이거 제가 올리브영에서 샀거든요. 근데 올리브영에 없어졌더라고요. 둘 다 너무 순해서 그냥 기호에 맞춰서 쓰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얼굴에 뭐 났을 때 이제 진짜 찐으로 쓰는 제품이에요.
네. 어, 어, 어.
일단은 저는 피부에 뭐가 그렇게 뾰루지가 나는 편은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피부 되게 좋으신데?
어, 피부가 나진 않는데 너무 <laughs> 피곤해가지고 잘 안 씻고 자거나 안 맞는 제품을 발랐을 때는 확 나거든요.
음.
근데 그럴 때마다 저만의 루틴이 있는데 날 것 같을 때 그 느낌을 다 아시잖아요.
그쵸, 그쵸. 그 뭔가 만지면 살짝 아픈 것 같고.
간질간질하고 뭔가 그때 어, 어 근데 아직 여드름은 안 됐다 했을 때 이거 바르면은 전 다 들어가요.
맞아.
진짜로. 그래서 저 이거 거의 한 세 통째 쓰고 있는 건데 엄청 묽고 흡수가 진짜 빨라요.
오, 진짜요? 어.
이거 살짝 티트리 냄새도 나는데 진짜 일단은 이거는 바른 느낌이 없어서 너무 좋고, 그리고 사실 이거에 무슨 보습이나 이런 걸 저는 기대하진 않고 그냥 뭐 난 것만 들어가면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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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그쵸, 그쵸.
근데 들어가요, 진짜로.
오,
근데 이미 어느 정도 여드름이 생성된 거에는 효과가 없는데 말랑말랑한 거에는 효과 백 퍼센트 있습니다, 여러분.
맞아, 맞아. 맞아.
꼭 쟁이셔야 되고, 아 이거 너무 아쉬운 게 저는 사실 이거 대용량으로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아니면 이것만 따로 팔던지.
아,
저는 패치는 안 쓰는 타입이어가지고 토너 일단 바르고 이거 먼저 바르고 흡수 조금 된 다음에 그냥 기초 케어 하거든요.
음, 음,
이렇게 해도 전혀 무리가 없고, 화장하고 나서도 뭔가 그런 느낌이 있다 하면 그 화장한 부분만 지우고 이거 바르고 그 위에 화장하거든요. 그래도 들뜸 없고 진짜 신기해요.
아.
근데 진짜 들어가요. <laughs> 어, 어, 진짜.
자꾸 찐, 뭐 나올 때마다 급발진 하시는 게 너무 웃겨.
그리고 이거는 나츠.
아, 유명템이죠. 몇 번째 나오는 건지 몰라.
어, 어, 센, 뭐 이거 많이 나오죠.
어, 맞아요.
아랑님 마켓으로 구매했는데 처음에는 반신반의했거든요. 설마 이 트러블들이 다 사라진다고, 이 흔적들이?
그쵸. 어, 어, 흔적.
근데 이것도 <laughs> 사라지더라고요. 근데 이미 너무 옛날에 트러블 흔적이 난 거에는 효과 사실 없고요.
아, 어, 어.
그거는 그냥 시간이 지나기를 바라야 돼요.
맞아.
여드름이 나고 짜고 나서 이거 바르면 이, 삼 일 안에 저는 싹 들어가더라고요.
아,
들어간다는 게 아예 없어진다는 건 아닌데 남들이 봤을 때는 모를 정도? 또 지금 많이 써가지고.
그러니까요.
아까워. 이건 좀 비싸거든요. <laughs> 잘 안 나와. 진짜 많이 써갖고. 그리고 이거는 살짝 보습감도 있어요. 연고 제형이라고 그냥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센텔라 정량 추출물?
응, 응.
그 성분인 때문인지는 몰라도 피부 트러블 흔적이 굉장히 빨리 사라지는 편이고 꼭 둘 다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또 남자다 보니까 밤 제품인데 혹시 구독자분들 중에 남자분들도 좀 보시나요?
립 제품 중요하죠. 추천, 추천. 계시, 어, 계신 것 같긴 해요.
어. 그리고 꼭 남자분들 아니더라도 여자분들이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주변 남사친이나 남자친구 선물해줘도 되고, 이렇게 두 개 쓰는데 틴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금 메이크업을 했을 때 보통 쓰는 편이고요.
맞아요. 그쵸, 그쵸. 선물할 때. 그쵸. 음,
메이크업 안 한 날에는 립밤을 바르는 편인데, 첫 번째로는 이것도 조금 많이 닳고 닳았잖아요.
음, 음. 그러게요.
오브제의 무드 체인지 립밤이에요.
어,
이거는 일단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우와, 신기하다.
네, 너무 많이 써갖고 좀 더럽긴 한데 밖에 있는 건 보습 성분이고요. 안에 있는 게 발색 성분이에요.
깔, 아.
완전 남자들을 위해서. 남자들은 약간 립밤 바르는 것도 민망해 할 때 있잖아. 빨간 거 막 니베아 이런 거 바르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투명 립밤인 척 하지만 발색이 조금 올라오는 정도.
그러네요.
그런, 어, 요런 느낌.
발색이 그래도 올라오네요? 네?
컬러는 이거 하나예요. 근데 입술에 발랐을 때는 엄청 빨개지는 느낌은 없어요. 아무래도 남자 타겟으로 만든 제품이어서 그런지 엄청 자연스러워서 혈색을 주는 그런 느낌이고, 이거 제가 저희 형 선물에 해줬는데 저희 형이 흡연자하다 보니까 입술이 약간 그 약간 팥죽색 뭔지 아시죠?
음, 아, 아, 어.
갑자기 형 의문의 일패 당했어.
그래요. 어, 어. 근데 그런 색인데 형이 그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하더라고요.
아, 그,
그것 때문에 안색이 너무 안 좋아 보이고. 그래서 제가 이거 발라보라고 했는데 이거 바르니까 그 팥죽색을 잡더라고요, 이게. 이것도 같은 결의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거보다는 조금 더 자연스럽거든요.
음, 네. 어,
거의 입술의 보습 위주로 하되 그냥 그래도 색깔이 너무 없으면 또 밋밋하니까 거의 티 안 나요.
음. 그, 어, 그 얘는 그냥 진짜. 오, 오, 약간 진짜 연하게.
어, 이거 진짜 많이 바르면 진짜 어, 엄청 연하죠. 그래서 사실 이런 컬러는 입술 바르면 티도 안 나요.
네.
살짝 형광 핑크 느낌인데 어, 보습이 저는 굉장히 잘 돼서 추천해드리고 케이스가 예쁘다는 거.
어, 진짜 연한, 어, 핑크 느낌이죠. 아, 맞아요.
어, 갈수록 재밌는 것 같은데.
<laughs> 이게 이런다니까요. 뒤로 갈수록 입이 풀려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그리고 깔롱을 부리고 싶다 할 때 쓰는 두 가지 너무 다 닳고 달았죠.
둘 다.
<gasps> 닳고 달아버렸어. 이거는 이미 너무 유명한 하트 퍼센트. 뭐 읽을 수도 없어. 아, 저는 처음에 립용으로 쓰려고 샀는데 제가 막 그렇게 립 메이크업에 힘을 주는 타입이 아니다 보니까 어, 이거를 어디다 쓰지 했는데 저 이거 코 쉐딩에 쓰거든요.
오트 베이지죠. 그쵸. 네네네. <gasps> 저도요.
아 진짜?
저 코랑 입 다예요. 근데 이게 코 쉐딩 진짜 편해요.
너무 편해. 사실 또 이게 또 마스크로만 딱 보이잖아요. 이 어 맞아.
T존이 딱 보이니까 남자분들은.
T존 또 강하게 해야 되는데 쉐딩 제품을 제가 많이 쓰긴 했는데 이게 양 조절 잘못하면 너무 티나고 여기만 까맣고 그리고 자연스러운 컬러 찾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이거는 음, 어, 이런 느낌이거든요.
너무 자연스럽고 블렌딩 잘 되고.
코 부분에 코를 제가 이렇게 그려볼게요.
음. 아,
<laughs> 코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그냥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가 하는 거거든요.
네. 아. 어.
그냥 그 미간에 한 번, 두 번 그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한 거랑 안 한 거랑 쉐딩 하시는 분은 알 거예요.
하고 이렇게 이렇게. 어, 맞아요.
이게 한 끗 차이여가지고 안 했을 때는 뭔가 밋밋해 보이는데 했을 때 진짜 딱 달라 보이거든요.
맞아요.
두 번째로는 에크멀의 라이브 브로우 텍스처라이저 클리어 차콜이라는 컬러고 이거는 사실 인스타그램 타겟 광고 당했어요.
맞아요. 이건 뭔가요? 음.
<laughs> 걸렸어요.
걸리셨구나.
탁 걸려버렸어.
<laughs>
그러니까 에크멀 제품은 그렇게 많이 써본 제품은 없는데 이거 제가 이렇게 눈썹이 나 있었는데 반대로 하니까 반대로 다 결이 가고 위로 올리니까 위로 다 가고 그거 때문에 샀거든요.
아. 어.
근데 제가 눈썹이 엄청 짙고 억세가지고 그냥 일반 브로우 카라나 그 저는 라카 그, 그 제품도 썼을 때 살짝 떡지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아. 오.
근데 이거는 그런 느낌도 전혀 없고 살짝 이렇게 어느 정도 색깔이 있긴 있어요.
오, 진짜요. 아, 색깔이 조금 있구나.
고정력이 강한 제품들의 특징이 시간 지나면 딱딱하게 굳을 것 같잖아요.
맞아요.
안 굳더라고요, 별로.
오.
확실히 제가 지금 이마를 까고 있잖아요. 그래서 눈썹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딱 봤을 때.
네네. 그러네요. 음.
근데 그 깔끔한 인상을 줄 수 있는 제품이어서 브로우 쉐이퍼 찾으시는 분들 이거 한 번쯤 써보셔도 좋을 것 같다. 그 다음에 삶의 질 상승템 먼저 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향수 이야기할게요.
어, 네.
이렇게 세 개인데 일단은 이거는 비타민 C거든요.
네.
분말 타입의 가루 타입.
아, 오.
요즘에 메가도스에 또 빠져가지고, 메가도스가 혹시 뭔지 아실까요?
음. 아니요? 뭐예요?
메가도스가 비타민 C를 고용량으로 섭취를 하는 건데, 그게 조금 산화 효과도 강력하고 그거를 여섯 시간마다 계속 먹어주는 거거든요.
어, 네네. 오.
근데 그, 그게 조금 나눠져 있어요.
근데 괜찮아요? 그렇게 하면?
막 괜찮으신 분도 있고, 저는 이거 그냥 점심때 한 번.
아, 음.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 일일 권장 섭취량이 천 밀리그램일 거예요. 근데 이거는 세 배.
오, 진짜 높네요?
어. 실제로 메가도스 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게 또 출시된 것도 있는데, 비타민C가 전 세계에서 영국이랑 중국에서밖에 안 나온대요.
아, 진짜요?
음, 저도 몰랐고, 전, 저는 비타민C 국산도 있는 줄 알았어요.
우와. 그러게요?
근데 없대요. 영국산 제품을 추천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영국산 제품이면서 조금 고함량의 제품이 없을까 하다가 이거를 선택하게 됐는데, 알약 타입보다 이런 가루형이 조금 더 체내 흡수율도 좋다고 해가지고 먹고 있어요.
네. 음. 아,
잔병치레? 이런 것도 확실히 조금 줄었고, 그리고 제일 제가 삶의 질을 느꼈던 건 제가 만성 피로가 진짜 심했거든요.
오. 음,
근데 이거 먹고 나서부터는 조금 그게 준 것 같아서 조금 더 활동적이게 되더라고요. 어, 조금 더 체력이 올라온 것 같아서 그래서 먹고 있습니다.
어,
근데 그 메가도스는 사람마다 의견이 다 달라가지고 그냥 개인에 그렇게 맡겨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음,
두 번째로는 덴티스테.
어, 이거,
어, 진짜 너무 좋고, 저는 마케팅 업무를 하고 있는 사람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미팅할 때가 굉장히 많아요.
음,
말을 하고 나면은 입 안이 텁텁해지거나 조금 깔끔한 게 필요한데 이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거든요.
맞아요. 음,
그때마다 이거 한 번씩 뿌려주는데 너무 좋고, 제가 여러 가지 구강 스프레이를 다 써봤는데 저는 강력한 걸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음. 아,
근데 이게 제가 썼던 제품 중에 가장 세요. 이거 올리브영에서 많이 팔잖아요.
맞아요.
근데 여러분 이거 올리브영에서 사지 마시고 쿠팡에 이거 세 개 들이가 만 사천 원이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세 개째 뜯을 때 쿠팡에서 주문해서 써요.
오,
이 흉기 같죠?
어마무시하게 생긴 괄사.
메디테라피 속살 괄사 제품이고, 제가 또 괄사 제품에 관심이 많아요.
아, 아, 그래요?
그래서 여러 가지 많이 썼는데 요즘에 굉장히 잘 쓰고 있는 제품이다.
어.
제가 처음에 괄사했을 때는 사실 얼굴 위주로 많이 했거든요.
음, 네네.
근데 얼굴 제가 한 이유가 제가 엄청 많이 붓고 저는 살짝 이 얼굴 선을 조금 정리했으면 좋겠어서 그런 용의 괄사용 제품들을 많이 쓰다가 어느 한 유튜버 분을 봤는데, 중국 호랑이 아세요?
아, 네네네. 아니요?
분이 구독자가 삼십만이 넘는 분이신데 그런 마사지 하시는 분이거든요.
오,
근데 그분이 말씀해 주시기를 이 얼굴의 모든 근육이 머리 중간 이 측두근에 다 연결이 되어 있대요.
아,
측두근이 가장 큰 근육이어서 아무리 이 얼굴의 잔 여기를 조져봤자 여기가 안 조져지면은 무너진다.
오, 어, 만져도, 오, 너무 신기하다.
어, 두피 마사지가 그래서 가장 중요하다, 리프팅에. 그래서 두피 마사지용으로 찾다가 쓰게 된 건데 이렇게 잡고, 네, 여기를 이 측두근으로 막 긁어주면 되거든요.
그리고 좀 두껍다. 아,
근데 진짜 시원하고 안 아파요. 제가 얼굴용 괄사 제품으로 우선 해봤는데 그거는 얼굴용에 맞춰져 있다 보니까 너무 아프더라고요.
아, 어.
그러니까 그 최모나님이 만드신 플로라 괄사로도 해봤는데 그거는 저한테는 조금 자극이 약하더라고요.
아, 네.
그리고 머리 정수리 부분도 근데 진짜 시원하고, 그리고 이거를 제가 아침, 저녁 둘 다 하거든요.
오. 아, 어, 와.
저녁엔 조금 더 길게 하고, 진짜 확실히 얼굴 리프팅 되는 것도 느껴지고 붓는 것도 조금 많이 가셔요. 처음 했을 때 진짜 아팠는데 여기가 스트레스 많이 쌓이면은 머리가 여기가 아프잖아요.
그럴 것 같아요. 아, 어, 어.
여기도 근육이어가지고 그래서 거기를 많이 풀어줘야 스트레스도 많이 풀리고 얼굴 자체가 이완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완전 꿀팁이다.
어. 여기로 뭐 하라는데 어, 여기로 하라는데 아프더라고.
강력해 보이고.
어, 이게 조금 더 날카로워서 여기는 이 뒷부분 있죠.
그러게요. 아, 뒷목 부분.
이렇게 이렇게.
엄청 시원하겠다.
진짜, 어, 진짜 시원해요. 마지막.
맞아요? 저희 또 향수 엄청 좋아하잖아요. 저 또.
음, 이렇게 네 가지를 가지고 왔고요. 이렇게가 조금 결이 맞는 거고, 이렇게.
오, 오.
그래서 이거는 살짝 사회적으로 <laughs> 사회적으로 내가 조금 어, 돋보여야 될 때, 그 멋짐에 취하고 싶을 때 뿌리는 향수거든요.
어, 어. 올라가 보여야 되고. 어. 아, 맞아.
페날리곤스의 엔디미온이라는 향수인데 케이스도 너무 예쁘죠.
페날리곤스. 응.
페날리곤스가 전체적으로 다 이런 형태로 되어 있더라고요.
맞아요. 이런 패키지.
근데 이 엔디미온을 제가 왜 구매를 하게 됐냐면, 제가 향수에도 관심이 많아서 향수 관련 영상도 많이 찾아보는 편인데, 이 엔디미온이라는 게 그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실제 인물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음, 음, 음. 오.
셀레네라고 달의 여신 있잖아요.
아, 네. 네네네.
그 사람이 이 엔디미온이 너무 잘생겨가지고 어, 그 사람을 영영 갖고 싶어서 제우스한테 부탁을 해서 제우스가 이 젊음, 이 상태 그대로 영원히 잠들게 했다.
어, 뭐야. 어.
셀레네가 너무 잘생겨서 반한 그 인물이 엔디미온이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한테서 날 것 같은 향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 사람 모티브로 했구나.
어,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위에가 달이 이렇게 있는 건가?
페날리곤스의 루나라고 해서 그 셀레네 버전도 있어요.
야! 어, 오, 남자향.
어떤 느낌인지?
<laughs> 어, 남자향인데, 아, 막 그렇게 엄청 세지 않아요, 생각보다.
맞아요. 남자 음, 살짝 어 처음에는 살짝 계피향도 나고 진하다고 느끼실 거거든요.
오,
잔향으로 가면 커피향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살짝 달달해져요.
어,
완전 남자 남자한 향수는 아니고 소년과 <laughs> 남자 사이에서 날 것 같은.
어, 오.
어, 그리고 이거는 뿌렸을 때 여자분들한테서 가장 많이 물어본.
피드백을 많이 받으셨구나.
네. 오데 코롱인데 이게 발향 자체가 엄청 세다 보니까 지속력도 굉장히 좋거든요.
네네네. 아, 아, 아,
약간 남자 스킨 냄새 그런 향은 절대 아니고 뒤로 갈수록 커피랑 바닐라랑.
아. 약간 바닐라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응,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는 가을, 겨울에만 써야 돼요. 이거 봄, 여름에 쓰면 욕먹는, 어, 맞아요.
아, 것 같아요. 단향이 좀 있어서.
두 번째로는 바이레도 슈퍼시더입니다.
슈퍼시다.
제가 시더 향은 그렇게 사실 제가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이걸 왜 샀냐 하면은 잔향이 살짝 르라보 어나더 십삼이랑 비슷하더라고요.
네. 음,
거기에 플러스 시더가 살짝 들어간 그 향이어가지고 샀어요. 처음에 이거 테스트로 바이레도 그 매장에 가가지고 팔에 착향하고 처음에는 으액 이랬어요. 냄새가 이게 처음에 연필심 향이 나가지고 한참은 친구들이랑 놀다가 제가 팔에 이렇게 했는데 어디서 엄청 좋은 냄새가 나는 거예요.
어, 맞아요. 맞아요.
어, 그 매장에 다시 가서 혹시 이거 그 슈퍼시더 잔향이 이 향이에요?
이거였구나. 아,
하고 맡아봤는데 그 직원분이 맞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거를 사고 돌아와서 제 주변 사람 중에 향수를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 친구한테 야, 나 이거 샀는데 너무 향이 좋다 아, 근데 계속 맡아보니까 어나더 십삼이랑 비슷한 것 같아 라고 하니까 그 같은 향조가 들어갔대요.
들어가죠.
어, 맞아 맞아 맞아.
아이소이 슈퍼.
그거였던 것 같아요.
저가 어나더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거 좋아하세요?
네. 약간 그 뒤에 쏘는 그 원료가 이 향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마 너가 좋아했던 것 같아 라고 하더라고요.
음.
이거는 이름은 슈퍼 시더인데 시더 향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고 살 냄새랑 쇠 냄새?
어, 어, 맞아요. 새 냄새 같은 거.
어, 어, 그게 같이 들어간 향이어가지고 어나더보다 조금 더 존재감 있는 향이어서 같이 쓰고 있어요.
음.
저도 어나더 십삼 진짜 좋아했는데 그거는 그거를 간택당한대요.
아, 진짜요? 맞아요, 맞아요. 저 간택당한 사람이거든요.
<laughs> 아, 진짜? 저는 안 돼.
아, 진짜?
어, 저한테서는 그 향이 너무 좋은데 살짝 이상한, 어쨌든 어 근데 이거는 이제 되게 잘 된다.
아, 안타깝다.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좀 괜찮았구나. 와, 얘 지금 향 미쳤는데요?
좋죠. 엄청 세죠.
계속 나는데요? 그리고? 이건 뭘까요?
나머지 두 개는 조금 이제 주말에 아니면 집에서 뿌리는 향이고, 이거는 살짝 이거보다는 더 대중적인 향인 것 같아요.
음,
쉽게 말씀드리면 이 산타마리아 노벨라 멜로그라노는 비누향이고요.
멜로그라노. 네.
바니 맥킨지의 밤쉘은 샴푸향.
말씀하셔도 돼요.
산타마리아 노벨라 같은 경우는 사실 프리지아가 가장 유명하잖아요.
맞아요.
프리지아는 꽃비누 향인데 어, 저는 그 꽃비누 향보다는 더 생비누 향이 났으면 좋겠다.
음, 아,
그 도브 비누 같은 그런 진짜 코를 탁 쏘는 매캐한 그런 비누 향이 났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이게 딱 그 향이더라고요.
오, 음,
그리고 이거는 향조가 안 바뀌어서 좋아요.
음.
세탁물이나 섬유유연제 향 말고 진짜 빨래 비누 향.
어, 진짜 그 생 비누향.
어, 이거는 저는 어, 잘 때 자기 전에 그냥 샤워하고 나와서 뿌리거든요.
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맨살에 뿌리고 자면은 되게 기분 좋게 잠들 수 있고 다음날 일어나서도 이 향이 은은하게 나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되게 좋은데.
이거는 회사 한 저희 팀 막내가 있었는데 그 막내가 이제 금요일에 자기 집 가기 전에 갑자기 이걸 뿌리더라고요.
네. 응.
근데 사실 뿌리는 거 아니에요. 이건 오일 타입 향수여가지고 너 뭐 발랐어 하니까 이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게요. 이거 오일 타입이네. 아,
그래서 찾아봤더니 이미 이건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아름아름 소문이 난 그 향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처음에 밤쉘 이래서 저는 그 빅토리아 시크릿 밤쉘 향수 아세요?
아,
그거 엄청 진하고 독하고 머리 아픈 그런 향인 줄 알았는데 아닌 거예요.
어, 아니었죠.
이거 딱 진짜 샴푸향. 샴푸향이지만 너무 또 여성스럽지는 않아가지고 남자분들도 쓰시기에 너무 좋을 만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음,
제가 조금 보여주고 싶은, 연출하고 싶은 이미지는 뭔가 딱 샤워하고 나왔을 때 그 깨끗함 줄 수 있는 그런 향수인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이 나머지 세 개와는 다르게 굉장히 작죠?
음,
십 밀리리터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거 들고 다니면서 그냥 바르면 되고, 사실 저는 롤온 타입이나 오일 타입 향수는 발향력이 낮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아니에요.
어, 음, 음. 어, 근데 얘네, 얘네 높아요.
솔직히 이거랑 비길 수가 있어요, <laughs> 진짜.
아!
그리고 이거 잔향도 진짜 오래가고 이렇게 총 네 가지 가져왔습니다.
와, 다 보여주신 건가요?
네, 다 설명했어요.
와, 고생하셨어요.
아니,
근데 저희 파우치에서 또 베스트 쓰리를 뽑아야 되거든요. 솔직히 피해선 양심적으로 뽑아주세요. <laughs> 왜냐면 다른 애들도 뽑아줘야 되니까.
알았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어쩔 수 없어요. 저는 이거. 진짜로, 근데 진짜예요.
아, 그죠.
저 이거 너무너무 사랑하고 촉촉 쿠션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꼭 써봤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제가 그만큼 자신 있다.
맞아. 맞아요.
저 팀장이거든요.
아!
저희 팀장은 직함에 달고 진짜 이거 호불호 없을 것 같고, 저처럼 그 피부 표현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거 써보시면 오잉?
맞아.
이런 쿠션이었어?
오잉? 맞아, 맞아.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이거.
아, <laughs> 아, 이게 나오네.
<laughs> 어, 아, 이거 너무 옆에 있으니까 너무 무섭긴 한데, 이거는 저의 그냥 일상의 하나의 루틴이 되어버린, 아침에 일어나서 물 먹는 것처럼 아침에 이제 씻고 나서 이거 회사 갈 준비하고 자기 전에 이거 저 무조건 하는.
그러네요. 오. 오, 오, 진짜요?
진짜 너무 다 궁합이 좋지만 이거에서 진짜 저 간증할 수 있어요. 이거 진짜 트러블 날 것 같을 때 바르면 진짜 무조건 들어간다.
저 향수 고르실 줄 알았는데.
아, 향수보다, 향수는 body wash 이런 걸로 해도 되죠.
향수 좋아해서.
향수, 향수 좋죠.
어, 근데 대체가 불가능해서, 어, 얘네가 다 지금 대체가 안 돼서, 어, 이 세 가지인가가, 어,
어, 이거 대체 불가능. 그런 말씀 잘하시네. 이것도 그렇고, 이거 쿠션계 어, 대체 불가, 두피 마사지 대체 불가, 트러블 대체 불가, 대체 불가템.
어, 그러네. 결국 대체 불가한 것들로 고르셨네.
예, 아, 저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도 돼요?
음, 네. 어, 네네. 한번 또 하실 말씀 있으시네요, 우리 팀장님께서.
제, 어. <laughs> 제가 말하는 건 조금 서툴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굳이 굳이 소라님과 하겠다라고 제가 대표님한테도 말씀드리고 하고 싶다라고 했거든요.
어. 어. 어, 진짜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네, 왜 하고 싶냐라고 하면은 다른 뷰티 유튜버 분도 마찬가지겠지만 소라님께서 만들어내는 컨텐츠가 굉장히 진정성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고마워, 고마워. 음. 어, 감사해요.
어, 그래서 그 진정성을 저희 브랜드의 입장에서도 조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출연을 하게 되었고 소개를 하게 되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서투를 수도 있고 잉 너무 영업하는 거 아니야 이럴 수도 있는데 저희 브랜드의 마음은 진짜 진정성 하나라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해요. 맞아. 어, 너무 감사합니다.
다른 제품도 다 좋아요, 여러분.
맞아요, 맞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짱 대박나세요.
이렇게 연락 주셔서. 안녕.